제형입니다. 우리가 개념 원리라든지 아니면 수학의 정석 가지고 했었는데 개념 유형 가지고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를 나가는 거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혹시 고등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다시 한번 들어보고 싶다 하는 사람은 지금 같이 다시 봐도 됩니다. 어, 뭐 앞에는 책 설명이니까 쭉 넘기도록 할게요. 어, 갑자기 얘가 왜 나온지 모르겠지만 넘어가시면 이게 뭐 다 책 설명이에요. 예, 정해질 거. 다항식. 자, 여기서부터 하나씩 살펴볼 게 있는데 항식이 뭔지에 대해서 우선 먼저 알아야 됩니다. 항식은 뭐냐라고 하면 우리가 마이너스 일 곱하기 이 곱하기 x 곱하기 x 곱하기 y를 줄여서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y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문자를 다 곱하기를 생략하고 하나의 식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단항식.
단항식이라고 그러죠. 그럼 여기다가 더하기 삼 엑스와이 플러스 이 와이의 세제곱해서 두 개 이상의 항식으로 연결되어 있는 걸 마늘 다자를 써서 다항식이라고 한다 이겁니다. 자, 이렇게 된 녀석에서 만약에 마이너스 이 엑스의 세제곱 더하기 삼의 x 플러스 칠 하면 얘는 x에 관하여 몇 차식입니까? 삼 차식이라고 나타낼 수 있는 거고, 마이너스 이라는 녀석이 가지는 포지션은 x세제곱의 계수라고 나타내어지고 엑스 일 차의 계수는 플러스 삼이고 상수항, 문자가 하나도 없는 숫자로만 이루어진 걸 상수항이라고 나타낸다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서 뒤에 플러스 이 엑스의 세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십일이면 x세제곱끼리는 동류항이기 때문에 계산이 될 거고요. 엑스 일 차식도 동류항이니 계산이 될 거고 칠과 십일도 동류항이니 계산이 될 거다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에 대한 설명을 가지고 들어가는 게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서 용어에 대한 정리입니다. 항, 계수, 항의 차수, 다항식의 차수. 다항식에서는 x에 관한 차수면은 x를 보시고요. y에 관한 차수면은 y를 봐야 되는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문자 없이 숫자로만 이루어진 걸 상수항이라 그러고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을 동류항이고 요 동류항끼리는 뭐가 되는 겁니까? 더하기와 빼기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내림차순과 오름차순이라는 생각지 못한 새로운 말이 나왔는데요. 내림차순이라는 건 어떤 문자에 대해서 차수가 높은 것부터 만약에 이 엑스와이 더하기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와이제곱 더하기 사 엑스 더하기 일이라고 하면 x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해. 그럼 x의 제곱이 가장 높고 x의 일 차가 높고 그 다음 x가 없는 건 전부 다 상수라고 봐야 되는데 숫자를 제일 마지막에 적으세요. 그 다음에 문자에 있는 거 차수별로 적으면 됩니다. 만약에 y의 제곱 플러스 y 더하기 일이면 이 순서로 적어야 되겠죠.
오름차순이라는 것은 x가 하나도 없는 거에서부터 x가 하나 있는 거, x가 두 개 있는 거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근데 선생님, 내림차순에서 순서가 좀 바뀌었네요. 당연하죠. y제곱이 상수항보다 앞에 옵니다. 근데 오름차순으로 적을 때는 숫자가 더 크다고 봐지는 거예요. 문자는 아무것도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얘보다도 일이 더 클 거다라고 바라보고 순서대로 적어주면 되는데 큰 의미를 가져가지 마십시오. 그냥 내림차순과 오름차순 정리인데 순서만 내가 조금 유의하면 되겠구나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를 분배해 준 다음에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동류항은 동류항끼리, 상수항은 상수항끼리 계산해서 식을 간단하게 만들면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다항식의 덧셈은 a 더하기 b를 하나, b 더하기 a를 하나 어차피 그 값은 똑같을 거고요. a와 b를 먼저 더한 다음에 c를 더하나, b와 c를 먼저 더한 다음에 a를 더하나 그 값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빼기가 아닌 이상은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당연히 개념 체크가 있는데 이런 것들은 선생님이 푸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푸는 건데 잘 생각하셔야 될 것이에요. 보면 이의 x의 제곱, 아, y군요. <clears throat> 마이너스 삼와이의 제곱에 얘네들이 묶으면 더하기 x 더하기 일의 y, 그리고 난 다음에 y, y가 없는 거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자, 요렇게 적어 나가는 게 무슨 차순이겠습니까? 내림차순이죠. 오름차순은 반대로 적는데 얘가 뭐, 얘네 둘이 순서에 어떻게 될 것이냐라는 거 좀 영향 써야 되겠죠. 그러니까 내가 적을 땐 이렇게 적었지만 오름차순으로 적을 때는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오의 x 마이너스 이로 시작돼야 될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오의 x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으로 시작돼야 될지 요것만 좀 신경을 쓰라는 겁니다. 그거는 나중에 위에 거 한번 더 보시고 본인이 생각해서 적어보시기 바라고, 자, 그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한 기본적인 문제가 있는데요. 선생님은 필수 예제를 풀어줄 거고 여러분은 나머지 문제들 다 푸시면 됩니다. 자, 우선 조금 더 확대를 하시고요. 계산을 해야 합니다. 뭐 하면 되죠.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육의 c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육의 c가 되고, 마이너스 이의 a 자리에 x제곱 더하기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이 있고, 마이너스의 b 자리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와이를 넣고 더하기 육의 c 자리에 이 엑스와이 마이너스 y제곱을 넣어서 다 전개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하시면 돼요. 내가 분명히 이렇게 계산을 해라고 했는데 부득불 나중에 어떻게 풀고 있는 학생? 여기다가 일일이 다 집어넣어 가지고 풀고 있는 학생이 있어요.
그런 사람 꼭 한 명씩 생깁니다. 나중에. 항상 요 식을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대입을 하도록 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밑에 문제 푸셔야 돼요. 다항식의 곱셈이 있는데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서 지수 법칙에서 배운 내용입니다. 일 번 a 곱하기 m과 a 곱하기 m은 밑이 똑같을 때는 지수끼리 더하기 하여라 라고 했는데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세제곱은 이의 이 더하기 삼을 해서 이의 오 제곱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의 제곱은 이를 두 번 곱한 거고 이의 세제곱은 이를 세 번 곱한 건데 그거를 곱하기 하면 결국은 이를 다섯 번 곱한 거와 똑같죠. 그래서 지수끼리 더하기 하여 주십시오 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항에서는요, 이의 m제곱을 n번 곱하면 이의 엠엔이다 라고 나타내는데 왜 그러냐면은요, 이의 제곱을 세 번 곱하래요. 근데 이의 제곱은 이 곱하기 이인데 걔를 세제곱을 하는 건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 이 곱하기 이를 세 번 곱하는 거와 똑같죠. 어, 곱하고 났더니 육이에요. 아, 얘네들이 곱한 거와 똑같은 값이구나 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자, 각설하고 이제 이러한 내용을 살짝 줄여서요. 이의 a제곱과 뭐니? a의 m제곱과 b의 n제곱을 m제곱이 똑같다면 에이비를 곱하고 n제곱을 해도 똑같습니다. 물론 다시 들어가는 과정을 거쳐도 되고요. a의 m제곱을 b의 m제곱으로 나눈 건 b분의 a를 m제곱해도 똑같다는 사실까지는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항식의 나눗셈인데 어, 좀 힘들게 배운 사람도 있을 거고 이렇게 되는 거야 라고 배운 사람도 있을 건데 기억해야 될 건 딱 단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나눗셈이니 어 그러면 뺄셈을 해. 지수가 영이니 그럼 넌 무조건 일이야. 지수가 음수니 그러면 분모로 가. 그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무슨 내용이냐? 여기서처럼 뭐 m과 n이 크다, 같다, 작다 이거 생각할 필요 전혀 없습니다. 자, a의 m제곱 나누기 a의 n제곱은 a의 m-n을 하면 되는 거예요. 자, a의 오제곱 나누기 a의 얼마가 되죠? 세제곱은 a의 오제곱 빼기 세제곱을 해서 a의 얼마를 하면 되는 겁니까? 이제곱을 하면 됩니다. 그럼 a의 이제곱인데 왜 그렇게 되냐고 하면은요, 얘가 a를 다섯 번 곱하죠. 근데 그거를 a가 세 번 곱한 걸로 나누어지지 않습니까? 그럼 세제곱 세제곱 없애고 나면 뭐가 되는 건데요? 제곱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뺄셈 한 거와 똑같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나눗셈은 뺄셈을 해라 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 만약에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세제곱은 a의 삼 빼기 삼인데 그럼 a의 영이죠. 근데 지수가 영인 거는 무조건 일이라고 했습니다. 왜 그러냐고 하면 A를 세 번 곱한 걸 A를 세 번 곱한 걸로 나누어 주면 약분하면 일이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무엇의 영제곱은 무조건 그 밑이 무엇이든지 간에 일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사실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A의 세제곱 나누기 A의 오제곱은 핫 선생님 뺄셈을 배웠으니 A의 삼 빼기 오를 하면 A의 마이너스 이인데요. 이제 어쩌죠? 지수가 음수면은 분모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자, 왜 그런지에 대한 이해를 돕자면 A 곱하기 A 곱하기 A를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 곱하기 A로 나눴어요. 세제곱 세제곱 없애주고 나면은 A의 제곱분의 일만 남으니 음수는 무조건 어디로 가면 되겠다? 분모로 내려가면 되겠다라고 하는 사실만 기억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다항식의 곱셈은 솔직히 이거 선생님 할 필요가 없어요. 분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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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배 한 다음에 동류항끼리 계산만 깔끔하게 정리해 주시면 된다는 겁니다. 곱하기와 더하기는 교환 법칙과 결합 법칙이 성립되고 곱하기는 분배 법칙이 성립된다라는 새로운 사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옆에 페이지, 옆에 페이지 요거 개념 체크를 푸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아마 내가 풀 수가 있을 거예요. 어, 요 페이지까지. 그러고 난 다음에는 여러분들 뭐 해야 되시냐면요. 끝까지 다 풀었다면 빵빵빵빵빵빵빵빵 확대를 해가지고 보시면 곱셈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곱셈 공식을 여러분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면지든 어디를 찾아서 처음부터 끝까지 한 번, 처음부터 끝까지 두 번, 처음부터 끝까지 세 번을 적어야지 내가 다음 뒤에 곱셈 공식의 진도를 나갈 수가 있습니다. 이걸 위해서 현서야 설아가 나중에 다시 온대. 수업을 들으러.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설명을 <clears throat> 들어간다고 하면은요. 요 개념 체크는 여러분들이 직접 푸세요. 근데 요 밑에는 풀지 못할 겁니다. 곱셈 공식이라서. 풀 수 있는 것도 있어요. 중등 가정 곱셈 공식도 있으니까. 그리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가지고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두두두두두두둥 확대를 했더니 전개식에서 엑스 네제곱 좀 구해 주십시오. 얘와 얘가 만나면 마이너스 이 엑스 네제곱, 얘와 얘가 만나면 더하기 오 엑스의 네제곱, 더 이상 네제곱이 나올 만한 게 없습니다. 계산하시면은 삼 엑스의 네제곱이니 엑스 네제곱의 계수는 삼이다 라고 나타내어질 수 있는 겁니다. 뭐 그렇게 계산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어려운 내용이 없죠. 이런 거 막 되게 힘들어 보입니까? 별것 없습니다. 나는 이거 그냥 눈으로 답 바로 찾아요. 오십오예요.
일부터 십까지 합이라고 보시면 돼요. 살짝 볼까요? 엑스 구제곱이라는 건요. <clears throat> 여기 x 하나만 놔두고 일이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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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곱해지면 돼요. 그럼 일 엑스의 구제곱이 되죠. 그럼 여기 이라는 녀석이 자기 자신 x만 빼놓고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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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곱하면은 이 엑스의 구제곱이 돼요. 이런 식으로 쭉 가다 보면은 그렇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될 것이 될 거라는 건데 답은 말해줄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이제 곱셈 공식이잖아요. 그러니까 요 앞에 페이지, 지금 여기 십이 페이지까지죠. 십이 페이지까지 빨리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곱셈 공식을 처음부터 끝까지 세 번을 적으세요. 그러면 곱셈 공식 마저 진도 나가면 또 작은 소단원 하나가 끝이 나겠죠. 시작하시기 바랍니다.